옛날에 김서방이 서울 구경을 가게 되었다. 서울 장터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정신없이 구경을 하던 김서방의 눈에 흰 가래떡처럼 생긴 희한한 것이 보이네.
주인장, 이것은 무엇에 쓰는 물건이오?
그건 양초라는 것입니다요. 등잔불, 호롱불처럼 저것만 켜놓으면 캄캄한 방 안이 대낮처럼 환하게 밝아진답니다.
김서방은 양초라는 것을 처음 본 터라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생색을 낼 수 있겠다 싶어 시골 마을로 돌아와 만나는 사람마다 양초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지. 하지만 서울 자랑만 실컷 하느라 정작 양초에 대한 설명은 쏙 빼먹고 나눠주기만 한 거야. 다음 날 아침 양초를 받은 사람들이 정자나무에 모였다. 양초를 어디다 쓰는지 몰랐던 사람들은 하루 반나절 양초를 들고 이리저리 뜯어보면서 서로 자기 말이 맞다고 옥신각신 열띤 토론을 벌였거든. 그때 한 사람이 말했어.
김서방이 친척 집에 가느라 집을 비웠다 하니 우리 이러지 말고 훈장 선생님께 물어보세. 그분이라면 공부도 많이 하고 아는 것도 많을 테니 이것이 무엇인지 금방 알게야.
옳지. 그거 좋은 생각이네.
그런데 훈장님도 처음 보는 물건인 거야. 참으로 난처한 입장이 아닐 수 없었지. 그런데 사람들이 업신여길까 봐 아는 체를 했어.
어허, 이런 무식한 사람들을 봤나? 이건 먼 바다에 사는 뱅어라는 물고기를 말린 거라오. 서울 사람들만 먹는 귀한 물고기지요.
뱅어요? 참으로 신기하게 생긴 물고기네요. 여기 실같이 뾰족한 건 무엇인가요?
그건 주둥이일세.
훈장은 전혀 알지도 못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둘러댔지. 훈장의 말을 철석같이 믿은 사람들은 어떻게 먹는지 물었다.
서울 사람들은 이것으로 국을 끓여 먹는다네. 큼직하게 썰어서 간장으로 간을 하지. 네, 부인에게 끓여오라고 하겠네.
잠시 뒤 훈장의 부인이 촛국을 끓여 훈장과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 그런데 기름이 둥둥 떠 있어서 선뜻 먹지를 못하자 훈장이 한마디 덧붙였다.
좋은 국일수록 기름이 많은 법이야. 쇠고기국도 기름이 많지 않은가.
훈장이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억지로라도 먹어야지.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꾸역꾸역 양초로 만든 국을 먹었어. 그때 김서방이 훈장에게 양초를 선물하려고 훈장을 찾아왔다. 소매 안쪽에서 양초를 꺼내는데 마을 사람 하나가 김서방의 손을 덥석 잡고 말하는 거야.
정말 잘 먹었네. 서울 사람들이나 먹는 귀한 뱅어를 선물로 주어서 우리가 호강을 하고 있네 그려.
김서방은 깜짝 놀라며
그건 뱅어가 아닙니다. 그건 밤에 불을 켜는 양초라는 것입니다.
하고는 양초 사용법을 보여주었다.
양초 심지에 불이 붙자 주변이 환해졌지. 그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서로 배가 아프다며 방 안에서 이리저리 뒹굴고 난리가 아니거든. 훈장도 속이 살살 아파오는데 훈장 체면에 경박하게 뒹굴 수는 없잖아.
이번 일은 참으로 미안하게 됐소. 그렇지만 우리 뱃속에 불이 났는데 이렇게 뒹굴고만 있을 게 아니라 어서 불을 끌어 냇가로 갑시다.
그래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토끼 꽁지 빠지듯 불이 나게 냇가로 달려갔지. 그러고는 저녁 어스름이 내리는 시간까지 누구도 냇가에서 나올 생각을 못했지. 그런데 지나가던 나그네가 그 모습을 보았어. 저녁 어스름이 내려앉은 초저녁 밤의 냇물 위로 사람 머리만 둥둥 떠 있거든. 나그네는 덜컥 겁이 났지. 도깨비들이 때로 그런 장난을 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기 때문이야. 나그네는 도깨비들이 담뱃불을 무서워한다는 말이 떠올라 담뱃대에 불을 붙였어. 이를 본 훈장은 허둥거리며
아이고, 저놈이 우리 뱃속에 있는 양초에 불을 붙이려고 하네. 어서 머리까지 담그게.
훈장을 비롯해서 마을 사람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둘러 물속에 머리를 쳐박았어.
도깨비들이 담뱃불을 무서워한다는 말이 참말이네.
나그네는 그제야 안심하고 자기 갈 길을 타박타박 걸어갔다고 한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